아, 배고파 죽겠다. 야, 오늘 뭐 먹지?
오늘 뭐 먹을까요?
아, 여기 준스시 여기 맛집인데 여기 스시집이나 가가지고 먹을까?
네.
아, 근데 뭐 먹지? 뭐 먹을 거야?
저요?
어? 이거 어항 있다.
네. 어?
여기 되게 지저분한데?
네, 네, 지저분하네요.
야, 이거 청소해주고 우리 밥이나 얻어 먹을까?
그럼 사장님 불러보세요. <laughs>
사장님! 아, 저희가, 저희가 여기 수족관 이거 담당 이렇게 설치하고 하는 일을 하거든요. 저희한테 한번 맡겨보실 생각 없으세요?
해주면 제가 고맙죠.
그러면은 이거를 저희가 지금 세팅을 해드리고, 어, 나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하죠. 요거는 켜놓고 그냥 고정으로 하고. 이거 쓸 수 있니? 다 쓸 수 있어요. 다 안 잡을 거예요. 다 안 잡을 거예요. 다 안 잡을 거예요. 다 안 잡을 거예요.
네, 됐어요.
불이 났어.
나에게 다음 연락을 할 수도 있습니까?
안 해.
얇게 많이 뿌려야 되나 봐요. 오십 분이 지났습니다.
저거 저 아, 아 너무 배고픈데? 아, 근데 진짜 여기 맛있겠다. 아유, 안 시켰는데.
실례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고마워서 서비스로 해드린 거예요.
아, 우와.
저희 특별하게 많이 드시라고 많이 드렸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종종 부탁드릴게요, 저도.
예, 감사합니다.
많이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네.
열대어를 잘 키우고 싶으시다면 구독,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